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 회장 안종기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급성요통, 사실은 디스크예요. 진단이 디스크가 나오셨는데 급성요통 환자분 치료 어떻게 진행되는지 처음부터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앉을 때 좀 어떠신가요? 천천히. 예. 그렇게 일어나셔야 돼?
예.
예. 서보세요, 서보세요. 서지나?
예.
음, 잠깐만.
허리를 못, 못 펴서.
요거 좀 찍어 놓을 거예요, 이거를. 보자.
허리가 못 펴.
세상에. 허리 안 펴지나?
예.
아, 안 돼. 잠깐만 있어. 자, 이렇게 오셨는데요. 이게 이제 요 영상이에요. 요 영상. 어, 볼까요? 이거, 이거 같은데. 한번 보시죠. 숙여지는 게 어떻게 되나 좀 보겠습니다. 숙여봐요.
이게요?
예. 지금 숙이면 어디가 아프세요? 어, 대충 감이 예.
가운데 쪽이요.
뒤로 쭉 펴보세요. 허리 쭉 펴보세요. 안 펴지네?
예.
아이고, 씨. 여기 하늘 보고 누워보세요.
갑자기 탁 숨도 못 쉬게.
이 어떤 분은 그 바닥에 떨어진 천 원짜리 줍다가 디스크가 터진 분도 있어요.
예.
그지? 예.
예.
자, 왼다리 들어, 들어보세요. 아픈데. 이 다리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안 들리지?
안, 안, 예.
예. 자, 왼다리 들어보세요. 야, 요건 좀 들리네. 예, 다시 오른다리 들어보세요.
이거, 이, 이쪽이, 이쪽이 뭐가 땡기는 것처럼.
아이고, 환장하겠네. 그러니까. 예. 자, 어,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뭐 길게 제가 설명하면 더 지루하실 것 같아서 어, 제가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 요 영상이 치료 그 간단하게 한 영상이고요. 어, 치료한 결과를 따로 또 뽑아놨어요. 한번 보시죠.
쪽, 왼쪽, 왼다리, 다시 오른다리.
이거는 저기 요즘 운동 뭐 하세요? 운동 좀
어, 왼다리가 더 올라가네.
사모님 그대로 엉, 예, 엉덩이 드시고, 그대로 엉덩이 드시고, 예,
아니, 한번 엎드려 보세요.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 예, 네. 좌우로 움직이세요.
그지, 이제 이거 안 아플 수가 없죠.
오케이.
허리를 잡아주는.
잘하셨어요.
자, 뭐 대략 이 정도로 여러분 보시기에 좀 다리가 잘 들리죠? 네, 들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 치료되는 과정을 잠깐 좀 보여드리면서요, 여러분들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한번 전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엎드리세요.
어, 요통은요, 음, 그냥 단순히 뭐 디스크가 터졌네 안 터졌네와 관계없이 일단 요통이 오면 무진장 많이 아파요. 여러분들이 혹시 아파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거 진짜, 어, 말도 못하게 많이 아픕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걸로 보여요.
자, 이렇게 급성으로 굉장히 많이 아플 때 정작 병원을 여러분 가시잖아요. 가면 현재 여러분들이 불편해하시고 고통스럽한 그 상황을 어, 싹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대부분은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일단 많이 아프면 안정이 될 때까지 복대차고 쉬게 해요. 보통 쉬게 하고 한 며칠 혹은 일주일이나 이주일 정도 쉬고 나면 어, 찬찬히 움직일 수 있게 되죠. 움직일 수 있게 되면 그때부터 어, 여러 가지 이제 도수 치료도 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병실이 있는 병원 같은 경우에는 입원을 좀 권하고요. 누워 계시라고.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약 먹고 어렵지만 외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가볍게 물리치료 정도 혹은 도수치료를 좀 받으면서 하지만, 아마 그 요통 때문에 급성 요통이나 급성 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신 분은 어, 내가 너무 현재 지금 많이 아픈데 이거를 아, 아이고 나 이제 숨 좀 돌릴 것 같아. 어, 이제 좀 많이 괜찮아 라고 느낄 정도로 그날부터 좀 가라앉히는 그런 치료법이, 치료를 받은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더라고요. 자, 그런 부분에서 저희 전기신경치료학회가 어, 탄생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치료, 전기신경치료학회는 음, 여러분들의 통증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치료법을 연구하는 그런 학회예요. 그 물리치료사가 대부분이시고요. 여기에 또 관심이 있으신, 어, 뜻이 있으신 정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좀 계시고, 어, 기타 어, 다른 마통과 마취통증외과 선생님도 계시고, 뭐 가정의학과 선생님도 계시고, 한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해서요. 각 분야, 소위 이제 소위 그 근골격계 질환 이렇게 아픈 분을 전문적으로 다루시는 각계의 전문가 선생님들이 모여서 학회가 구성이 됐습니다. 이 전기신경치료학회에서는요, 일단은 어, 이런 대원칙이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건데요. 하나는 뭐냐면 재현성과 확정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료를 했을 때 항상 이렇게 아파서 오시는 분한테 어떤 특정한 처리를 치료를 했을 때 항상 거의 비슷한 동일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재현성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재현성이 있어야지 되며, 그 다음에 확정성. 아, 이 환자는 이 치료를 하면 무조건 좋아져 라는 그 확정성을 가질 수 있는 치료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조금 더, 물론 그렇게 치료하면 되지만 그 중에서도 더 좋은 치료로 또 발전하기 위해서는 뭐가 또 연구가 돼야 되냐면, 오늘 와서 너무 아플 때 오늘 어느 정도 아주 혹은 많이 혹은 어느 정도 개선을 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즉발성이라고 그래요. 즉발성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그, 어, 통증을 내원한 첫날부터 억제하고 조절한 상태로 계속 지속시켜 줄 수 있는 힘, 그, 그 치료 효과, 그걸 지속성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재현성이 있으면서 확정성을 갖는 치료이자 오늘 당장 왔을 때 많이 해결할 수 있는 즉발성과 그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지속성을 갖는 치료, 이 네 가지 원칙을 근거로 저희 학회가 구성되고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전기신경치료는 일단 여러분들이 대단히 아프다고 얘기할 때 예민해져 있는 신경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이거는 어, 상당히 어, 다양한, 그러니까 소위 어, 저뿐만이 아니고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선생님들까지 감안하고 현재 뭐 꽤 한 거의 육 년 공식적으로 출범한 게 한 육 년 정도 됐는데 그 기간하고 전체 합치면 아마 수십만 건에 가까운 어떤 그런 사례가 있을 거예요. 네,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저만 해도 뭐 만 건이 넘어가니까 뭐 그런 식으로 고려하자면 어, 일단은 어, 그 신경을 안정화시켜서 어, 통증을 확 억제하는 그런 부분은 전기신경치료가 아마 이미 검증이 됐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이 뭐냐면 전기신경치료는 전기라는 걸 매체를 쓰기 때문에요. 근육에 아주 강한 이완을 어, 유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근골격계 질환에는요, 반드시 근육의 통증, 근육의 이상 현상, 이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떻게 근육을 효과적으로 푸느냐가 참 중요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전기신경치료는 참 좋은 효과를 어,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여러분, 어, 어, 저희 학회에서 요즘 추구하고는 있는 건 뭐냐면 아무리 심한 요통 환자라고 하더라도 일단 일주일 이내에 승부를 보고 남아있는 잔존통을 가지고 그 환자의 증례, 상태, 이건, 이거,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정형외과적 진단인데요. 뭐 디스크가 심하게 터졌다, 찢어졌다, 혹은 수액이 흘러나왔다에 따라서 회복 및 안정 혹은 관찰 기간이 좀 다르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천천히 관찰하면서 유지해 나가는 것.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질환별로 예를 들어 이 환자가 한 이 개월 정도는 저 안정적으로 관찰을 요한다 그러면 여러분 이 개월 동안 생으로 앓고 아픈 게 아니고 초기 일주일 이내에 일단 승부를 봐요. 승부를 봐서 어, 통증을 많이 억제하고요. 억제한 상태에서 전문의 선생님이 개입하고 하면서요. 어, 전체 관찰할 수 있는 그 기간 동안 천천히 관찰을 해 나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차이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프면서 그 기간을 보내느냐 아프지 않고 보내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기술적인 부분이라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긴 어렵지만 그냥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어, 지금 보시는 영상 또한 어, 페이스북에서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한 그런 어, 사례 환자가 되겠습니다. 어, 이 페이스북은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하지 않고 어, 저희 그 학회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자, 지금도 보시면 아까 다리를 꼼짝도 못하고 들지도 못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들 정도로 힘이 생긴 거죠. 그렇다고 이분이 현재 다 좋아졌냐? 아니에요.
아직 아파요. 근데 이제 숨 돌린 거예요. 숨을 돌리고 움직일 만한 거죠. 아프긴 해도. 그러니까 버틸 만하고 움직일 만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첫날 승부를 많이 보면은 보통 어, 이, 삼 일 이내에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되고 일주일 안에는 상당히 안정이 됩니다. 근데 여전히 잔존감과 불편함은 조금 남습니다. 그 기간은 원인이 회복될 수 있는 그 기간 동안 관찰하면서 천천히 조절하면서요. 그 안에 필요한 도수치료도 하시게 되고요. 또 전문의 선생님께서 필요하시다면 프롤로나 여타 주사 치료를 하고 혹은 약물을 어, 대증요법으로, 대증요법으로 약물을 드시고 하면서 여러분들의 몸이 아주 그 좋아지게끔 유도한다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전기신경치료는 단독으로 치료하는 치료가 아닙니다. 어, 단독으로 치료하는 치료가 아니고, 음, 이건 예, 단독으로 치료하는 치료가 아니고요. 어, 전문에 의해서, 전문의에 의해서 시행되는 원인에 대한 접근 치료와 함께, 어, 이 전기신경치료를 통해서 원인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될 때까지 통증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주는 치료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원, 아주 원초적으로 생각해도 여러분 아프면서 버티는 것보다는 안 아프고, 안 아픈 상태로 덜 아픈 상태로 유지하면서 버티는 게 더 낫지 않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아픈 거를 덜 느끼잖아요. 덜 느끼고 안 느끼는 상태로, 아, 일정 기간 동안 버티는 거, 그러니까 회복될 때까지 버티면은, 어, 원인부에 대한 회복이 훨씬 더 빠릅니다, 여러분. 그리고 더 섬세하게 더 꼼꼼하게 다 회복이 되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통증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삶의 질의 문제도 심각하고요. 네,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여러분들 혹시 지금 다니시는 병원을 백 퍼센트 신뢰하시고 치료를 잘 받으세요. 무슨 치료가 됐든지 간에. 그런데, 어, 오랫동안 치료해도 고생하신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은, 음, 전기신경치료 받을 만합니다. 이 영상 말미에다가, 어, 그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계시는 병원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아마 이렇게 영상으로 같이 띄워 올릴 거예요. 어, 그걸 보시고, 어, 아마 보시면은 여러분들 계시는 지역에서 가까운 병원을 아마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렇게 한번 찾아서 한번, 어, 시도를 한번 해보시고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